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현대힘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 동영상 마지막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현대힘스 상장한 지 216거래일 됐습니다. 이제 1년 가까이 됐다는 거죠. 항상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신규 상장주는 1개월, 3개월, 6개월, 1년 단위로 보호 매수 물량이 해제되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216거래일 됐기 때문에 이제 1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주주분이시라면 회사 주담한테 한 번씩 체크하세요. 우리 회사 혹시 이제 보호매수 물량이 해제되냐, 해제되면 언제 얼만큼 해제되냐 꼭 한 번씩 더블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어떤 기업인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선박 블록 관련 조선 기자재 업체가 되겠습니다. 선박 블록 및 배관과 조선 기자재 등의 제작을 전문으로 거래하는 B2B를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 대 회사 간의 거래죠. 주요 매출처로는 HD 현대중공업과 현대삼호중공업, 현대미포조선 등 국내 주요 조선사이다. 환경장비 제조사 원하이테크를 종속회사로 보유하고 있으며 원하이테크는 압력 전환 흡착, 즉 PSA를 이용한 가스 분리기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기반으로 산업용 산소 및 질소 발생기를 자체 기술을 개발하여 국내외 공급하고 있다. 전반적으로 이제 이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동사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11월 7일 날 나왔던 이슈죠. 트럼프 당선의 국내 조선주 활짝 수혜 기대감의 상승이란 제목이네요. 제47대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공화당 후보가 당선이 확정되며 국내 조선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다. 트럼프 당선인의 화석연료 중심 정책이 국내 조선업계에 긍정적 영향을 줄 것이란 기대감이다. 동사는 선박 앞뒤에 들어가는 곡선 모양의 블록인 선박 구성틀을 제조하는 회사이다. 같은 시각 일승, 오리엔탈 정공, KSP, 현대, HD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태광, 한화엔진, HD 현대 마린엔진, 성광벤드 등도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다. 조선주는 트럼프 트레이드 영향을 받고 있는 섹터이다. 트럼프 트레이드는 트럼프 수혜 자산에 투자하는 것을 뜻한다. 자, 삼정 KPMG가 트럼프 당선 직후 발간한 보고서에서 국내 조선주에 대해 트럼프 당선인은 미국 제조 활성화를 위한 수단으로 저렴한 에너지 사용을 강조했으며 미국을 중심으로 LNG 즉 액화 천연가스와 LPG 즉 액화 프로판가스, 액화 석유가스의 수요 및 수출 증가를 기대한다고 전망됐다. 그러면서 트럼프 행정부의 화석연료 중심의 정책이 국내 조선 사업에 긍정적 환경을 제공할 것으로 내다봤다. 국내 조선업계가 LPG와 LNG 수요 증가에 따라 에너지 운반선 건조의 강점을 지녔기 때문이다. 삼정 KPMG의 연구원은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이 국내 산업에 대한 다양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며 국내 기업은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변화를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글로벌 공급망 구축과 수출국 다변화 및 가격 전략 강화 등 대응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고 말했다. 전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전 세계 조선업황인 1위가 어디입니까? 1, 2를 다투는 데가 우리나라하고 대한민국과 중국이 되겠죠. 자, 해양 중심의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전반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육군 중심이잖아요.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도 대륙 국가입니다. 대륙 국가다 보니까 이제 육군 중심입니다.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미국 국가는 해양 국가가 되어 있습니다. 해양 국가다 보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해군 중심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군함 같은 게 있잖아요. 항공모함 같은 게 있습니다. 항공모함을 지어가지고 항공모함을 통해서 항공모함에서 거기서 전투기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거기서 폭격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해양 국가인 미국 같은 경우는 조선업이 상당히 발전이 돼 있었습니다. 과거에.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 조선업이 상당히 발전이 됐다가 그게 이제 일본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한국에서 중국으로 가고 있는 추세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조선업 관련돼 가지고 이제 항공모함을 계속 이제 강화를 시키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현재 중국 같은 경우도 항공모함을 지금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중국과 지금 계속 이제 경쟁을 벌이고 있잖아요. 경쟁을 벌이고 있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해양 관련돼 가지고 조선업, 그러니까 항공모함 중심으로 이제 강화를 시키려고 하는데 본인들은 이제 예전에 몇십 년 전, 100년 전 이 정도까지 지나가다 보니까 조선업황이 상당히 많이 약화돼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아니면 한국이란 거죠. 근데 중국한테 뭔가를 맡길 수가 없잖아요. 쟤들하고 지금 경쟁하고 있는데 쟤들하고 지금 말 그대로 총만 서로 겨누고 있지 않지 실질적으로는 경제 전쟁을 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한국을 이제 컨택을 한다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석유화학 중심이다 보니까 기름, 원유, 천연가스를 운반할 때 어떻게 합니까? 물론 가스관을 통해서 운반할 수도 있지만은 배를 통해서 운반할 수 있다는 거죠. 가까운 거리는 가스관을 운반할 수 있지만은 뭐 다른 대륙, 그러니까 미국 중심이면은 미국에서 입장에서는 유럽이라든지 아니면 태평양 건너서 그쪽으로 가면 어떻습니까? 거리가 멀잖아요. 그걸 파이프로 연결하게 되면은 배보다 배꼽이 더 큽니다.
원유 천연가스 팔려다가 파이프 짓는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배로 실어 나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제 관련돼 가지고 함정, 군함 같은 거를 이제 수리하고 전반적으로 MRO 사업 관련돼 가지고 모멘텀도 있지만은 관련돼 가지고 전 세계 원유 생산 1위 국가 바로 미국입니다. 그래서 미국에 생산해 가지고 일부는 지금 파이프를 통해서 캐나다에 좀 수출하고 있긴 하지만은 현재 유럽이라든지 태평양 쪽으로 가게 되면 어떻습니까? 배로 실어 나르기 때문에 그의 호재로 적용됐다. 그런데 군함 관련된 수리 관련된 MRO 사업 관련된 모멘텀도 있지만은 더불어서 원유를 수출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조선업에 기대고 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동사 같은 경우 현재 현대힘스 오늘 9.11% 상승하면서 14,610원에 마감했습니다. 현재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주가 상장한 날 첫날에 자, 29,200원을 찍고 최근에 9,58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거의 3분의 1 토막까지 났다는 거죠. 3분의 1 토막까지 난 상태에서 최근에 트럼프 당선이 나오면서 바닥권에 강하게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바닥은 현재 외바닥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바닥 상태이고 여기서 왼쪽 눌림목이 나왔습니다. 아직 오른쪽 눌림목이 안 나왔다는 거죠. 현재 강하게 상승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어깨가 즉 눌림목이 형성이 되면 역헤드 숄더 패턴이 완성이 되면서 기술적 반등구간이 나올 수 있는 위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바닥권에 있을 때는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매물대 위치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17,500원부터 21,000원까지 있습니다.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기술적 반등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매물대 구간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대량거래 수반이 되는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매물대 구간에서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되면은 홀딩 하셔야겠지만은 이 대량 매물대 구간에서 장중에 돌파했다 라고 하는데 대량 거래 수반이 되면 홀딩, 장대 양봉이면 만일 대량 거래 수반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매물대 맞고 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 일부 정리하셨다가 반락이 나온 시점에 다시 사는 방법도 있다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일단은 역헤드 숄더 확인되려면 눌림목 구간이 확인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 저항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14,610원에 마감했는데요. 1차 저항대 16,000원, 2차 저항대 18,000원, 그 위에 21,500원과 25,000원 구간이 됐습니다. 25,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3,500원, 그 밑에 12,000원과 11,000원, 만원 구간, 그 밑에 9,000원 구간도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7만 1,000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기관 한 달 동안 4만 8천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팔고 있죠. 금투가 팔고 있고 투신이 팔고 있고 사모펀드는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외국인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0.83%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 최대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으로 보고 있는데요. 현재 허큘러스 홀딩스에서 현재 53.2% 지분율을 가지고 있고 HD 한국조선해양이 20.9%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53.2% 허큘러스 홀딩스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HD 한국조선해양이 2대 주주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매출액 1,400원대에서 작년에 1,800원대까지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30억 원대에서 140억 원대, 당기순이익도 40억 원대에서 100억 원대 영업이 났습니다. 전반적으로 실적은 괜찮았고요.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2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작년 2분기 영업이익 50억 원대, 3분기 20억 원대, 4분기 30억 원대 영업이익 나왔고요. 올해 1분기 영업이익 59억 원, 2분기 작년 57억 원 대비 올해 69억 원이 나오면서 작년보다 실적이 잘 나왔다. 자, 올해 상반기만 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130억 원 정도, 130억 원 정도 영업이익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계산하면 상반기 130억 원이다. 단순해서 곱하기 2만 생각하면 260억이 나온다는 거죠. 작년에 영업이익 145억 원 대비 올해 실적은 상당히 괜찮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40%대, 유보율은 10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고요. 영업이익은 7.65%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EPS는 342원, BPS는 5,974원인데 올해 상반기 한번 실적을 기준으로 올해 예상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1분기하고 2분기에 EPS를 보게 되면 1분기에 128원, 2분기에 145원입니다. 대략적으로 한 270원 정도 되네요. 270원 정도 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곱하기 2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540원 정도 되죠. 자, 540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고, 영업이익률은 일반 제조 평균의 10%, 11% 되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보다 조금 높다. 1.5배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 자, 올해 예상 EPS 상반기에만 대략적으로 자, 270원이기 때문에 하반기에 계산하면 540원, 540원 기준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540원이면 10배면 5,400원입니다. 현재는 PER 한 30배가 조금 안 된 상황이라는 거죠. PER 한 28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정 valuation은 PER 15배에서 20배 구간이기 때문에 뭐 싼 가격대는 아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종목 어떻습니까? 동사는 중소형주이다 보니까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점 도널드 트럼프의 발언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매출 비중 같은 경우는 선박 구성 부품 쪽에서 93%, 쉽게 말하면 선박 블록이 되겠죠. 그리고 가스 발생기에서는 이제 2.2%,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출액 기준입니다. 자본금 변동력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죄송합니다. 1월 26일이네요. 올해 1월 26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대략적으로 10개월 정도 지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0개월? 10개월 좀 안 됐네요. 9개월 반, 9개월 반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년이 되는 좀 시간이 필요하네요. 내년 1월 26일, 그러니까 2025년 1월 26일이면은 1년이 되면서 보유수 물량, 마지막 보유수 물량이 되기 때문에 올해 연말에서 내년 1월 초에 보게 되면은 보유수 물량 확인 꼭 한 번씩 다시 체크하시고 그 사이에는 보유수 물량은 어느 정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 올해 1월 26일 상장된 이후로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원하이테크, 산업환경기계, 그리고 OAS 산업환경기계 역시 관련된 자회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힘스 오늘 종가 14,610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조는 외국인 현대라운드 현재 순매수 중이고요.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12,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13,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재작년 대비 작년에 BPS가 5.5% 증가했었습니다. 모멘텀으로는 트럼프 당선에 국내 조선주가 수혜를 기대하고 있다. 관련돼 가지고 동사는 선박 전후에 부착이 되는 곡선 모양의 블록을 제조하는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2대주가 바로 HD 한국조선해양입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82.7이기 때문에 과열구간에 도달했고요. 수급 추세는 97.0이기 때문에 과열구간에 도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이 나오면 그때 분할로 접근하셔야 한다. 눌림목 구간이 나오게 되면은 역헤드 숄더 패턴이 완성이 되면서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려볼 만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표 주가 1,000원, 18,000원, 2,000원, 21,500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000원, 12,000원, 2,000원, 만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현대힘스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